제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여전히 그 포물선도 저는 변형하고 이동시키는 걸 선호합니다. 그래서 얘를 변형할게요. 변형 과정은 좀 생략할게요. x-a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될 겁니다.
네.
그죠? 얘를 y축 대칭시킨다는 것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는다는 거야.
마이너스
봐봐. 집중해. 여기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어. 그럼 식이 어떻게 되지?
네.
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통째로의 제곱이야.
제곱
이 제곱이 되게 중요한 도구다. 제곱하면 여기 안에 있는 거 부호를 한 방에 바꿀 수도 있어요. 그럼 얘 어떻게 쓰는 게 더 나아요?
X 플러스 A.
x 플러스 a의 제곱이라고 쓰는 게 나아요. 그래서 이렇게 쓸 겁니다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바꾼 거야.
네.
뭔 얘기인지 알겠지? 그러면은 어떻게 나와 이게? y는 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라고.
네.
납득됩니까? 꼭지점은 몇 콤마 몇이 되죠? 마이너스 a 콤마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3이 됩니다. 얘가 어떻게 된대? 여기 위의 점이래. 할 일은 뭐야?
대입.
그냥 갖다 대입하면 된다고. 위의 점이니까 할 일은 대입하자. 대입하자. 대입하면 y 대신에 뭘 갖다 집어넣을 거야?
마이너스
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3을 집어넣을 거고요. x 대신에 뭘 집어넣을 거예요?
마이너스
마이너스 a를 집어넣을 겁니다. a에 대한 몇 차 방정식? 2차 방정식일 뿐이에요.
2차 방정식.
그냥 풀면 되겠습니다. 넘겨 정리해주게 되면 a제곱 뭐야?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는 0이 되죠. 그러면 a 마이너스 3 그리고 a 플러스 2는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2 또는 a는 3이 나온단 말이야. 문제에서 뭐 구하래?
양수.
양수 a 구하래. 그래서 너가 답이죠. 너는 x. 문제에서 양수 a 구하라고 했으니까. 뭔 말인지 아시겠죠?